자, 이거 찾았는데 못 찾으면은 초보가 되고, 이것을 찾았는데 더 못 찾으면은 고수가 되고, 이거를 찾았는데 더 못 찾으면은 좀 친애가 되고, 이거를 찾았는데 못 찾으면 신이 되고, 이거를 찾았는데 못 찾으면은 외계인이 됩니다. 자, 한번 찾아보세요. 외계인 자리를 알려줄 테니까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 찾아드리겠습니다. 엄마, 이것 좀 들고 있어봐. 가만히 있어야 돼. 여기 있습니다. 끝!